반갑습니다, 형님들. 낚시 좋아하는 강두기입니다. 11월 29일 오전에 비가 왔다가 오후에 비가 그쳤습니다. 근데 강한 북서풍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그래도 낚시 한번 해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여기 포인트는 삼정큰방파제입니다. 자, 오늘 채비는 제로찌에 바로 직결 해가지고 바늘 2호, 밥은 크릴, 파우더, 빵가루 이렇게 섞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미끼는 빵가루. 입질 왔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주관리가 너무 힘드네요. 지금 채비가 안 내려가네요. 지금 고기가 많이 부상하는 것 같습니다. 야, 바람 불 때는 2단찌가 괜찮네요. 빨리 잡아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말만 하지 말고. 자, 아씨, 왔다. 또 빠졌다. 왔습니다. 아, 또 빠졌다. 이거 왜 이렇게 하노? 왔습니다. 아씨, 안되겠다. 나의 주특기 채비를 가겠습니다. 자, 채비 상마늘 채비로 해보겠습니다. 상마늘 채비 추가했다 이게. 아, 이거 빠졌다. 와, 씨. 찌를 안 보다가 찌가 없길래 챔질했는데 고기를 물고 있었네. 근데 빠졌어요. 아, 바보짓 하네 계속. 왔습니다. 와, 아, 터지겠다. 와, 나, 와, 와. 오후. 와. 형님, 한 마리 했습니다. 우와. 우와. 형님들, 와, 한 마리 했습니다. 야, 34 될 것 같은데. <laughs> 사이즈 33. 와, 큽니다. 이거 방생하겠습니다. 아, 역시 한 방 있네. 이 앞에 돌이 많아가지고 터질 뻔했습니다. 손 떨려, 손 떨려. 와, 대가 안 세워져 가지고 두 손 잡고 있는 거 봤습니까? 대가 안 뽑히더라고요. 두 손 잡고 버텼죠. 목줄도 지금 1.2로라서 뽑았지, 목줄 1호 했으면 분명히 터졌을 겁니다. 한 마리로 만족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또 계속 물어주면 좋은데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발포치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야, 옆에도 지금 큰 거 많이 나옵니다. 여기는 어디? 삼정 방파제입니다. 아, 발포치가 났네. 아씨. 맞습니다. 아씨, 희한하네. 자, 이거 오늘 마리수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번에 입질 올 것 같은데. 아, 뭐지? 아, 낚시 심하게 해야겠습니다. 아, 안되네. 5시 넘었네요. 예, 낚시 심하게. 오늘 용왕님이 저한테 벵에돔을 한 마리만 주셨네요. 다행히 큰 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